거꾸로 뛰는 남자. 그에겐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? 가장 이상적인 햄버거는 일단 탱탱함이 느껴지는 반죽, 깨끗하고 차가운 물을 머금은 신선한 양상추, 선홍빛 베이컨. 베이컨을 구울 땐 기름에 주의하며 가장자리가 바삭해질 때까지 굽는다. 고기 패티는 찰기가 느껴질 정도로 치대주고 부드러운 밀가루 옷을 입혀 구워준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치즈, 이탈리아에서 공수한 정통 모짜렐라 치즈를 알맞은 온도로 조리해준다. 이 정도로 늘어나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치즈의 모습. 준비된 재료들을 차례대로 쌓아 올리면 뉴 모짜렐라 인 더 버거가 완성된다. 이제 먹을 일만 남았다. 바로 지금 한 입 크게 베어물면, 아니, 이 맛은? 아삭거리는 양상추의 상큼함, 짭조름한 베이컨, 그리고 뉴질랜드가 느껴지는 풍미 가득한 소고기 패티가 이탈리아 정통의 맛이 담긴 모짜렐라 치즈와 뒤섞여 맛의 시너지가 폭발했어. 응? 근데 이거 왜 안 잘려? 뭐야? 이거 왜 이래?
Wow, amazing!
여보 나왔어요.
자기 3년 동안 어디 갔다 왔어요?
밥 먹고 왔지. 맛있었어.
맛있다. 예전엔 달라졌어요. 업그레이드 됐어.
오빠 치즈 완전 좋아.
옛날에 치즈만 들어있었는데 지금 이제 베이컨도 들어가고 양상추도 들어가고 소스도 들어가고 훨씬 맛있을 거야. 치즈 많이, 많이, 많이 늘어나죠? 나 누구랑 얘기하니? 봤어요? 아, 못 봤구나. 커플이에요?
네.
좋을 때다. 결혼하면 좀 달라질걸?